한때 찬란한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 김호정이라는 재능 있고 매력적인 아티스트가 있었습니다. 그는 명성을 얻고 산업에서 빛나는 별이 되었으며 강력한 보컬과 매혹적인 공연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저명한 미스터로또 무대에서 숨막히는 공연을 한 후 김호정은 동료들에게 둘러싸여 단순하지만 의미심장한 파티를 축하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파티 장소는 따뜻함과 깊은 정감이 느껴지며 부드러운 음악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기쁜 웃음과 진심 어린 대화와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축하와 좋은 소망이 자유롭게 흘러나며 참가자들은 소중한 추억을 나누고 서로의 노력과 헌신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김호정은 동료들과 열렬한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과 지지에 흠뻑 취해 행복을 누렸습니다. 많은 감동을 선사한 유명한 MC 김성주가 무대에 올라감에 따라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공간이 전기를 가득하게 하며 축제에 또 다른 하나의 축복을 더했습니다. 황영, 김호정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 중 한 명은 감사와 감동에 휩싸여 주변 사람들을 포옹하며 그들의 경력 동안 받은 지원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파티는 단순히 한 개인을 기리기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는 미스터로또 무대에서 펼쳐진 동료애와 팀워크의 기쁨을 축하하는 즐거운 행사였습니다. 아티스트들은 개인적인 여정, 승리와 기쁨, 고난과 희생, 그리고 마음에 남는 잊지 못할 순간들을 나누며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해왔던 라이브 방송 친구들로 형성된 단결된 공동체였습니다. 축제 분위기 속에서 김호정은 최고의 7인 멤버와 동료들과 함께한 따뜻한 추억을 깊이 간직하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그들은 무대의 도전과 장애물을 함께 극복해왔을 뿐만 아니라 끈끈한 유대감에서 나오는 엄청난 기쁨도 함께 경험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깊이 있었으며 공유한 경험을 통해 형성된 깨어질 수 없는 단결함을 증명했습니다. 파티 장소 밖에서는 팬들이 모여 황영훈과 다른 아티스트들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최고의 소망과 변함없는 지지를 보냈습니다. 이 모임은 모든 참가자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미스터로또 무대에서 만들어진 감동적인 추억의 빛을 비추는 황금 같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김호정의 존재는 단순한 아티스트의 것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재능과 전염성 있는 에너지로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감과 긍정을 전달했습니다.